응가쟁이? 아니, 얘가 어제부터 내 요 이게 좋은가 봐.
응.
<laughs> 어제부터 엄청 여기 이걸 집착해.
배고팠지?
소혜야, 아가씨, <laughs> 너 왜 이렇게 오늘 얼굴이 부었어? 어제 뭐 먹고 잤어? 너 라면 먹고 잤지, 엄마 몰래.
어제 이유식 처음 먹었어. 찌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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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 찌개 찌개 찌 찌개 찌개 찌 찌개 찌개 찌 찌개 찌.
아이, 그치. 봐봐.
응?
오빠가 하는 것보다 내가 하는 게 다르지?
나도 해볼게. <laughs> 응?
봐봐, 저리 가리잖아.
<laughs> 그러네.
자, 치발기 가지고 노세요.
이거 정리 좀 해야겠구나. 장난감 다 두고. 응? 응?
<laughs> 소혜 진짜 좋아해.
응? 응?
으짜, 으짜. 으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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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짜. 우우우우우우.
어이구, 어이구, 소혜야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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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소혜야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여기 있어, 맘마.
응.
이렇게 살짝 따뜻하게 해서 주는 거예요.
소혜야, 먹어보자.
아,
어이구, 잘 먹네, 우리 딸.
이거 어제 먹었는데?
분리하고는 다르잖아.
일인가?
아빠는 할아버지한테
소예야.
까까? 까까? <laughs>
<laughs> 끄. 아이끄.
못 참아 지금. 오고 있는데.
근데 생각보다 크다. 크네.
자기나 나나 둘 중에 한 명이 써도 될 것 같지.
아, 이거 너무 좀 무거운 게 왔네. 뭐야 이거?
와.
여기 좀 보세요. 아, 예쁘다. 소에 핀 꽂았어요.
이걸래 이걸래. 바꿔야겠구나. 어. 에? 아빠? 아빠? 아. 넘어질 뻔했네요.
마사지 먼저 할까요? 쭉쭉쭉 쭉쭉쭉 쭉쭉쭉. 너 근데 왜 코가 이렇게 빨갛지? 어? 주정뱅이야. 응. 그거 하고 있어. 엄마 이거 저거 정리하고 올게. 야. 냠냠냠.
응? 봐봐. 소희 엄마 잠옷이 좋아? 아니야? <laughs> 별로 안 좋아? 왜 얼마 전부터 자꾸 엄마 잠옷을 이렇게 부비적부비적거려? <laughs> 놀랬어? 엄마가 갑자기 소리 질렀어? 응. 어? 표정 왜 그래? 어이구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러시니까요. 거기 막 젖병도 닦고 막 그러시니까요. 대체 살을 로션을 몇 번을 바르는 거지? 아, 그래도 발라, 발라. 발라, 발라. 이거 발라서 이거 나을 수 있으면 발라, 발라. 끝!
우리는 또 3시간이?
소예 까꿍.
조금 더 이렇게 올려서?
아. <laughs> 어제 했나?
오늘 해야 되지. 하는 날인데.
내 손바닥 안에.
근데 이제 여기 뭐가 다 해야 돼. 음. 음.
잘 자. 더 잘 거야? 더 자고 싶어? 소예야, 그거 가지고 놀고 있어?
옷이 좋아? 소예 잠옷도 이런 걸로 사줄까? 어? 사줄까? 아이고 잘 먹는다. 아이고 잘 먹는다. 아이고. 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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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쩝. 아니, 책을 읽어야지 먹으면.
아니. <laughs> 먹는 거 아니에요.
<laughs>
네.
아이고. 아니야. 책도 먹는 거 아니야. 너 맘마를 먹어야지 책을 먹으면 어떡해. 엄마 보고 있었어, 소예? 근데 왜 막상 엄마 왔는데 왜 엄마 안 봐줘? 아, 봐주는 거야? <laughs> 아, 봐주는 거야? 아니, 그거를 같이 먹으려고 하니까 안 되지. 이렇게 해야지, 이렇게. 그렇지.
주세요, 주세요. 쪽쪽 뽀뽀해 주세요. 아기 토끼가 엄마 토끼한테 뽀뽀해달라는 거예요. 아기 염소가 뿅뿅뿅.
너가 잡을 거야? 소예, 엄마 궁금한 게 있는데 너 왜 맘마 남겼어? 어? 왜 맘마 남겼어?
배불렀나 봐.
마사지하고 엄마랑 산책 나갈까? 산책 나갈까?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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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
어?
응. 소예 잘 자네.
응.
너 굉장히 자유로운 영혼이구나.
엄청 좋아졌다. 물 마셨더니.
닦아야겠다. 한 꼬마, 두 꼬마, 세 꼬마 인디언, 네 꼬마, 다섯 꼬마, 여섯 꼬마 인디언, 일곱 꼬마, 여덟 꼬마, 아홉 꼬마 인디언, 열 꼬마 인디언 보이. 소예야, 목욕 좋아? 응, 응. 아빠 너무 터프해요.